안녕하세요, 예바라기 친구들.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예바라기 친구들 진심으로 환영해요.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건데 우리 친구들 자세와 마음을 잘 정돈하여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는 우리 예바라기 친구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눈 감고 손 모으고 사도신경 외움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예배를 위해서 김보아스 선생님 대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자, 기도드리겠습니다. <laughs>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예바라기 친구들 이렇게 주일 예배에 나올 수 있도록 주님 마음 이끌어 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예바라기 친구들 마음 예쁘게 받아주시고 우리 예배를 주님 기쁘게 받아주세요. 아, 하나님 아버지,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가 예배를 함께 드리지 못하고 또 설날인데도 또 평소처럼 친척들을 방문하지 못하고 또 인사드리지 못하고 이렇게 또 서로 간의 결의를 유지하며 지낸 지도 좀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더욱 크시고 더욱 강하신 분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 속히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어, 잠잠해지고 사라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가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날이 빨리 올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세요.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예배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이 예배가 정말 주님 안에서 온전히 드려질 수 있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세요. 우리 친구들 이 예배 시간만큼은 장난치고 싶은 마음, 또 떠들고 싶은 마음들 있을 수 있지만 그 마음들 예배 시간만큼은 좀 접어두고 예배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도록 우리 예바라기 친구들의 마음을 붙들어 주세요. 특별히 또 말씀 전하시는 강도사님의 입술을 붙들어 주셔서 이 말씀이 이 예바라기 친구들, 우리 예바라기 친구들 마음 가운데 잘 심겨질 수 있도록 주님 강도사님의 입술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후에 모든 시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우리 예배를 기뻐 받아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보기를 원해요. 오늘 찾아볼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이에요. 창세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우리 친구들 성경책을 빨리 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찾아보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다 찾았으면 큰 목소리로 강도사님과 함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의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창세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예바라기 친구들, 이제 말씀을 듣기를 원해요. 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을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심판 속에 숨겨진 은혜. 오늘도 지난주 말씀에 이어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할 것이에요. 어느 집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그림을 한번 볼까요? 지금 한 아이가 어머니에게 혼이 나고 있는 장면이에요. 아이가 왜 어머니께 혼나고 있을까요? 알고 보니까 이 아이가 가지고 놀고 있던 장난감이 친구 집에서 훔쳐온 장난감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어머니께서 이 친구를 혼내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들을 혼내는 것은 정말 마음이 아프지만 그래도 이 아들이 다시는 남의 것을 훔치는 잘못을 하지 않도록 벌을 주시는 거예요. 만약 엄마가 혼내지 않는다면 이 친구는 계속 다른 사람의 것을 훔치다가 도둑이 될 수도 있어요. 이처럼 벌을 주는 것은 자녀가 바르게 자라기를 원하는 엄마의 사랑이 담긴 행동이에요.
사랑하는 예바라기 친구들, 오늘은 심판 속에 숨겨진 하나님의 은혜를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기를 원해요. 오늘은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 은혜를 베푸시는 우리 하나님을 알아보도록 해요. 우리 친구들, 지난주 말씀이 기억나나요? 하나님께서는 죄로 가득한 세상을 홍수로 심판하셨어요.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노아의 가족을 구원해 주셨어요. 그리고 노아에게 이렇게 명령하셨어요. 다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창세기 구 장 일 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예바라기 친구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반드시 이루어져요. 하나님께 복을 받은 노아의 가족은 점점 많아져서 홍수 심판 이전에 있던 사람들만큼 많아졌어요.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는 각각 나라마다 말이 다르지만 노아가 살던 시대에는 모든 사람이 똑같은 말을 사용했어요. 그렇게 사람들은 모두 같은 말을 사용했는데, 그런데 문제가 한 가지 생겼어요. 사람들이 같은 말을 사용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하게 되는 악한 생각들도 서로 이야기하며 나눌 수 있게 되었어요. 어떤 악한 생각이었죠? 사람들은 높은 탑을 쌓자고 마음을 모았어요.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후손들이 세계 곳곳으로 흩어져서 번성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사람들은 탑을 쌓아서 모여 살기를 원하였어요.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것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탑을 쌓기 위하여 벽돌을 만들었어요. 그냥 돌이 아니라 진흙을 구워서 벽돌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구워서 만든 벽돌은 아주 튼튼했어요. 거기다가 그 벽돌 사이에는 역청을 발랐어요. 이 역청이 무엇이냐면 노아가 방주를 만들면서 나무로 만든 방주에 물이 들어오지 않도록 발랐던 것이 바로 역청이에요. 지금 왜 사람들이 탑에다가 역청을 바를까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또 홍수로 심판하시더라도 홍수에 빠져 죽지 않기 위해서 역청을 발랐어요. 그리고 사람들은 이 탑의 높이가 하늘에 닿도록 쌓으려고 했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계시는 하늘까지 탑을 쌓으면 자신들의 이름이 유명해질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이름을 높이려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지켜보시다가 사람들이 탑과 성읍을 쌓는 곳으로 내려오셨어요. 그리고는 사람들의 언어가 하나이기 때문에 이런 일을 시작했다고 생각하셨어요. 그래서 다시는 이런 일을 하지 못하도록 사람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어요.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다는 것은 언어를 다양하게 만드셨다는 의미예요. 모두 같은 말을 쓰던 사람들이 이제는 서로 다른 말을 쓰게 되어서 말을 알아들을 수 없게 된 것이에요. 답답해서 너랑 일 못하겠다. 나무 말고 벽돌을 주라고. 돌을 나르는 사람들, 꼭대기에서 주문하는 사람들, 아래에서 재료를 준비하는 사람들 모두 서로 말이 통하지 않으니 사람들이 더 이상 탑을 쌓을 수 없었어요. 결국 서로 싸우다가 말이 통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흩어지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이 짓던 탑과 도시를 버리고 떠나버렸어요. 하나님께서 그 땅의 이름을 바벨이라고 부르셨어요. 바벨의 뜻이 무엇이라고요? 혼잡하다, 흩어지다. 바벨은 혼잡하다, 흩어지다 라는 뜻이에요. 사람들이 언어가 혼잡해지자 온 땅으로 흩어졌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예바라기 친구들, 왜 높은 탑과 도시를 만드는 사람들이 벌을 받았나요? 사람들은 높은 탑을 쌓아서 흩어지지 않고 모여 살려고 했어요. 사람들은 자신을 높이려고 했답니다. 왕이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지 않고 자기가 인생의 주인이 되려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교만한 마음을 보신 것이에요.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정말 큰 잘못이에요. 사람은 세상의 유일한 왕이신 하나님보다 높아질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시지만 하나님보다 높아지고자 하는 교만한 사람을 벌하세요.
나는 내가 주인이야. 앞으로는 내 마음대로 살 거야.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나요? 사랑하는 예바라기 친구들, 교만한 마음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세요. 우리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세요. 그렇다면 궁금한 것이 있어요. 탑을 쌓던 사람들은 언어가 혼잡하게 되고 흩어지는 벌을 받았어요. 하지만 그 속에 감춰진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인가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노아에게 땅에 충만하여 번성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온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라고 명령하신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그 명령과 약속이 이루어지도록 함께 모여있던 사람들을 전 세계로 흩으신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흩어진 사람들이 다시 번성하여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에요. 사랑하는 예바라기 친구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이 진짜가 되도록 인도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세요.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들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가기를 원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예바라기 친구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가기를 원하세요. 우리들은 바벨탑을 쌓은 사람들처럼 자신을 높이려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심을 인정하고 하나님만 높이는 사람들이 되어야 해요. 하나님만 높이며 살아가기를 원하는 우리 예바라기 친구들, 이 시간 강도사님과 함께 믿음의 고백을 한번 해볼까요? 우리 큰 목소리로 읽어봅시다. 준비, 시작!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우리 한 번 더 고백해 봅시다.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사랑하는 예바라기 친구들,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실 거예요.
강도사님이 말씀을 마치면서 간절히 소원하는 것은 우리 예바라기 친구들이 우리를 언제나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만 믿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귀한 일꾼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눈 감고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심판 속에 숨겨진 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지 못하고 탑을 쌓아 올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처럼 높아지고자 하였습니다. 아버지, 우리들은 그런 교만한 마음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만 높여드리는 귀한 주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언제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주님만 믿고 담대하게 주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귀한 주님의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예바라기 친구들을 위하여서 기도합니다. 우리 친구들 항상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계속해서 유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바이러스 가운데서 안전하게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항상 주 안에서 건강하고 아름답게 자라갈 수 있도록 주여 항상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 공부하는 학생의 자리에 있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주님께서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아름답게 자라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며 살아가는 사랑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다음 주에 만날 때까지 건강한 모습, 웃는 모습으로 보일 수 있도록 주여 항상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